안녕하세요. 오늘 살펴볼 단지는 수서 삼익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 보이는 게 삼익 아파트죠. 네, 상당히 오래된 아파트고 딱 봐도 복도식으로 지어진 게 보입니다. 자, 오늘 순서는 단지 개요, 평면도, 특징, 재건축, 입지, 호재, 시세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섹션별로 나눠 놓았으니 보고 싶은 곳 먼저 보셔도 됩니다. 자, 단지 개요를 한번 보시죠. 자, 서울시 강남구에 위치해 있고요. 수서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따 보겠지만 수서역 초역세권입니다. 92년도에 준공이 난 아파트로 33년 된 아파트죠. 645세대로 세대수가 많진 않아요. 주차 대수는 650대, 세대당 1대. 요 정도 건축년 안에 세대당 1대 나오는 것도 잘 나오는 겁니다. 용적률 건폐율은 용적률은 224, 건폐율도 16. 높아요. 높습니다. 자, 그리고 건설사는 삼익건설에서 지었죠. 자, 평면도를 봐보겠습니다. 4구 타입, 약 20평 정도죠. 약 180세대, 180세대가 되어 있고 보시면 방 2개, 그리고 거실 하나, 화장실도 당연히 하나고요. 보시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원래 구축은 다용도실이 대부분 없는데 다용도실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그리고 주방이 되게 좁아 보이고요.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복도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 여기, 여기 이렇게 복도식으로 나 있죠. 자, 그리고 5구 타입 보겠습니다. 26평 315세대, 제일 많은 세대예요. 600세대 중에 300세대니까 50% 정도죠. 50% 정도가 25평이고 보시면 똑같이 방 2개입니다. 방 2개, 거실 하나. 다용도실도 여기 있고 4구 타입과 비슷해요. 크기만 커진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84 타입을 보면 150세대, 제일 세대수가 작아요. 방 2개가 북향을 보고요. 당연히 복도식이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2개입니다. 화장실 2개. 보시면 요 3개 평면도 다 재밌는 점이 요 거실 크기보다 안방이 더 큽니다. 34평도 보시면 거실 크기하고 안방 크기가 비슷해요. 그리고 전 평면이 다 복도식이라는 거, 요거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배치도를 한번 볼 건데요. 배치도를 보면 총 5개 동이에요. 자, 21평을 위치한 401동을 보면 401동은 수서역에서 제일 가까워요. 하지만 3호 라인에서 거의 8, 9호 라인까지는 앞 건물 때문에 시야가 다 막혔죠. 그게 21평의 가장 큰 특징이고, 26평을 보시면 요 초록색 403동과 405동입니다. 특히 403동 같은 경우엔 요 기역자로 되어 있어요. 기역자. 그러다 보니 요 앞에 라인 쪽은 남향이고요. 요 8호에서 10호 정도 되는 라인은 서향입니다. 서향.
그리고 34평은 이렇게 두 동, 402동, 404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1호에서 3호 라인, 여기도 1호에서 3호 라인은 도로view로 이렇게 뻥view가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뻥view. 여기가 주차장이다 보니 그나마 조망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402동, 404동 34평 라인 view가 좋을 것 같다는 그 라인을 한번 보죠. 보시면 거실view입니다. 앞에 이렇게 단지가 있지만 그래도 요 도로로 쭉 개방감이 좋죠. 창문을 가까이서 이렇게 보시면 개방감이 정말 좋아요. 도로 소음은 좀 있겠지만 그래도 요새는 개방감을 더 선호하니까. 그리고 403동과 405동 8호에서 10호 라인은 이렇게 서향이 나와요. 자, 서향 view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서향 view도 앞에 이렇게 단지가 좀 막고 있지만 그래도 개방감이 좀 있다. 여기 보이는 여기 녹지가 좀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서향 view도 나쁘지 않다. 다만 요 405동, 403동, 401동은 바로 앞에 단지 view라 남향이지만 view는 좋지 않다는 점. 네, 지금 이제 재건축을 한번 알아보죠. 33년 된 아파트다 보니까 이제 재건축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요 근래에 좀 호재가 있어서 지금 보시면 수서역과 일원역 일대에 고도 제한 완화와 용도지역 상향 등을 통해 40층 아파트로 바꿀 수 있는 게 열렸죠. 보시면 수서택지개발지구 지구단위 계획 결정안을 수정 가결했습니다. 그래서 수서 3익은 준주거로 상향이 되는 거예요. 원래는 3종이었는데 준주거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법적 상한율이 250에서 400까지 많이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3종에서 준주거 지역으로 보면 300에서 500까지 가능하지만 현실적인 법적 상한선은 400%까지다. 그래서 400%까지 높아진다. 그래서 지금 평형별 대지 지분을 보면 20평은 8.63평, 26평은 10.52평, 34평은 10.81평. 자, 아마 준주거로 바뀌게 되면 기부채납이나 공공임대 세대를 아마 당연히 껴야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224%에서 400%까지의 용적률 증가는 약 176%인데 어마어마하죠. 사업성이 대폭 향상됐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재건축을 정리해보면 용적률은 약 150% 정도 늘어나는 거고 높이도 15m 이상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공기여 연면적 20% 이상을 업무 판매 시설 확보를 해야 되고요. 뭐 수서역 환승복합센터가 들어와서 정말 많이 좋아지죠. 인프라도 많아지고 이런 준주거 상향 가능성은 요 24년 11월 열람 공고에서 제시됐고 5월 29일 날 수정 가결됐습니다. 엄청난 호재죠. 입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수서 삼익은 여기 있어요. 여기 수서 삼익이 수서역과 정말 가까워요. 한 200m? 와, 정말 가깝죠. 근데 지금 수서역은 지금 현재도 GTX-A 3호선, 분당선 3개가 지나가는데, 야, 지금 또 앞으로 들어올 계획이 위례 과천선, GTX-D, 수서 광주선까지 있어요. 와, 엄청나죠. 그리고 주변에 수서 IC가 있어서 고속도로 타기도 편하고 여기 동부간선도로가 쭉 다닙니다. 너무 좋죠. 그리고 초등학교를 보면 여기 수서초등학교 배정입니다. 거의 초품아 수준이죠. 그리고 중학교는 여기 바로 옆에 수서중학교 배정입니다. 하지만 요 수서중이 이전 예정입니다. 요건 뒤에서 다시 한번 다룰게요. 수서중이 이전하게 되면 대왕중으로 다녀야 돼요. 대왕중은 거리는 멉니다. 하지만 강남구 내 학업 성취도 1위. 네. 그래서 뭐 아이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 거리는 멀지만 면학 분위기가 제일 좋은 중학교로 배정받는다. 너무 좋죠. 그리고 대치동 학원가를 이용 가능한 거리고요. 보시면 바로 옆이 송파라 여기 가락시장 있고 탄천 그리고 여기가 바로 수서 차량기지. 네, 이렇게 됩니다. 강남구의 지리적 특성을 보시면 강남구는 소위 말하는 강남 3구 중 강남구입니다. 보시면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 이렇게 있는데 강남구가 센터이죠. 여기서 수서동은 요 송파구하고 바로 인접해 있어요. 여기 송파구, 여기가 이렇게 다 송파구, 여기가 가락동 있죠. 그래서 가락시장 바로 옆에 헬리오시티가 이렇게 있고요. 패밀리타운도 여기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탄천만 건너면 바로 송파예요. 그래서 뭐 송파랑 인프라를 거의 공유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자, 강남구 인구수를 보면 계속 줄어요. 2015년도부터 쭉 줄고 유지했다가 또 쭉 줄고, 그리고 개포의 신축단지 2022년도부터 입주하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씩 이렇게 늘고 있어요. 그리고 수서동의 인구를 보면 2017년까지는 쭉 유지하다가 계속 줄고 있습니다. 왜냐면 주변이 다 구축이라 뭐 신축도 없고 그러다 보니 계속 인구는 줄고 있어요. 아쉽죠? 네, 초등학교 배정을 보면 수서초등학교라고 아까 했죠. 수서초등학교는 수서 3익에서 거의 뭐 100m 거리입니다. 정말 가까워요. 근데 보시면 재학생 수가 129명밖에 안 돼요. 배정구역을 보면 이만큼이 다 배정구역인데 지금 요만큼 안에 포함되어 있는 아파트가 신동아, 수서 삼익, 그리고 수서 6단지 하고 여기는 뭐 대부분 상업시설이니까 요 아파트 3개가 거의 답니다. 배정구역은 넓지만 포함된 단지가 정말 적다 보니 재학생 수가 적습니다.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죠.
네, 이번에는 중학교를 살펴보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원래는 수서중 배정입니다. 수서중. 여기가 삼익아파트입니다. 삼익아파트에서 수서중까지는 약 250m. 자, 이제 수서중이 이전을 하게 되면 자, 대왕중 배정이 되겠죠. 대왕중은 1.3km. 좀 멀어요. 수서중은 지금 약 550명이고 대왕중은 890명, 약 900명 정도 재원하고 있고요. 보시면 대왕중이 강남구 내 학업 성취도가 1등입니다. 무려 평균 97점. 와, 강남구에서 1등인 중학교죠. 대왕중이. 특목고 진학생 수도 보면 53명. 수서중은 상대적으로 밑에 있어요. 자, 80점 정도. 좀 낮죠. 특목고 진학생 수도 18명. 그래서 좀 멀지만 학부모 입장에선 대왕중 배정을 좀 선호할 거로 보여집니다. 수서중을 이전하게 된 배경을 한번 보면, 자, 수서중이 어디로 가냐면 자곡동으로 갑니다. 자곡동으로 가는 이유는 이 배정받는 아이들 대부분이 수서동 주민이 아닌 자곡동 주민들이라고 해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 88% 정도가 수서동이 아닌 다른 지역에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조사에 따라서 2025년 5월에 설계 공모를 착공을 하고 2020년 12월에 착공, 29년 3월 개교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전이 아마 자곡동에게도 좋고 수서동에게도 좋은 효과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제 학원가를 봐보겠습니다. 학원가를 보면 당연히 가까운 대치학원가를 이용하겠죠. 대치학원가는 4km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3호선 수서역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 정거장, 두 정거장, 세 정거장, 네 정거장이고요. 뭐 라이딩을 해도 5km, 6km 정도 나와서 뭐 충분히 통학할 만한 거리입니다. 그리고 수서 삼익 아파트 하면 가장 연관이 있는 게 바로 수서역이죠. 가장 큰 호재가 수서역 개발이에요. 먼저 보시면, 야, 여기 보시면 신세계 백화점. 여기 보시면 이게 신세계 백화점이에요. 정말 멋있죠. 지하 8층부터 지상 26개 층까지 수서역 일대가 정말 좋게 바뀌죠. 지금 보면 딱 지하철역만 있고 좀 덩그러니 있는데 여기가 아마 사람들이 엄청 많이 이용하게 될 거예요. 토지 이용 계획도로 봐도 대단하죠. 여기가 환승센터까지 이렇게 연계돼서 개발을 하니까 뭐 시외버스, GTX 이 복합 환승센터로 가다 보니 정말 뭐 사람들이 이용하기 편하죠. 제2의 고속버스 터미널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수서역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모든 교통을 이어주는 허브 역할이 되죠. 그래서 이 신세계백화점의 연계가 아주 기대됩니다. 자, 그리고 수서역 개발과 더불어 차량기지 개발이 있습니다. 지금 수서역 바로 옆에 길게 들어선 차량기지가 있거든요. 자, 이제 차량기지를 어떻게 개발하려고 하면 그 외국 유럽인가 사례를 좀 본받아서 차량기지 상부를 인공 데크로 덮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 위에 주거와 상업 문화시설을 조성하는 거죠. 보면은 주거시설이 있죠. 바로 밑에가 차량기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지하에 깔리다 보니 소음이나 뭐 진동, 분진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좋죠. 지금보다는. 왜냐면 차량기지 자체가 혐오시설로 분류되기 때문에 지하에 깔려있는 것도 좋죠. 그래서 수서기지는 기존 기지 위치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제 입체 복합화를 시도한다고 합니다. 보통 보시면 창동 차량기지가 이전을 하죠. 진접으로. 근데 수서 같은 경우에는 이전보다는 그대로 두고 그 위에 이제 입체 복합화를 시도한다는 점, 이게 특이한 점이죠. 나와 있네요. 차량기지가 이렇게 하부에 깔리게 됩니다. 그리고 양 옆에 이렇게 복합 문화시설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여기 주거시설도 있고 상업시설도 있고 뭐 다양하죠. 아, 지금 이제 실거래가를 한번 살펴보겠는데 먼저 20평을 보죠. 20평은 지금 신고가가 19억이 찍혀 있어요. 그리고 지금 거래가를 보면은 최근 거래는 없지만 뭐 18억 5천, 19억 이렇게 거래되고 있고, 전세가는 약 뭐 3억 후반대에서 5억 사이. 이 구축이다 보니까 내부 컨디션에 따라서 많이 달라요. 이렇게. 그리고 26평 같은 경우에는 최고가 20억 7천을 8월에 찍었죠. 정말 그래프가 이렇게 가고 있는 단지입니다. 아마 지금 준주거로 바뀌게 되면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34평도 지금 21억 5천. 최근 실거래가는 없네요. 그리고 전세는 약 9억, 7억 요 정도. 그래서 전세가율을 보면 20평은 26%, 26평 27.5%, 34평은 34.8%. 구축단지의 가장 큰 특징이죠. 전세가율이 30%가 안 넘는다는 거. 네, 실거주하기가 그만큼 좀 힘들기 때문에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이 좀 낮아요. 아마 재건축이 진행될수록 더 낮아질 거예요. 전세가율이 전세가 대비 매매가는 계속 올라가잖아요. 재건축이 진행되면 될수록 매매가는 더 오를 거예요. 하지만 전세가는 거의 그대로죠. 그대로. 그냥 구축이다 보니 살기 힘드니까. 그리고 대부분 소형평형 위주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세가율은 계속 내려갈 것 같아요. 자, 재건축은 입지 플러스 사업성이죠. 근데 지금 수서역은 정말 입지가 좋아요. 준주거로 되면서 이제 사업성도 매우 높아지고 있고요. 하지만 이 재건축만 보고 가기엔 너무 초기 단계고 각종 규제나 정치 공약으로 매번 바뀌는 게 재건축이에요. 그래서 재건축만 보고 들어가기엔 별로다. 하지만 이 삼익 아파트 자체가 입지가 좋고 수서역을 끼고 있기 때문에 수서역은 벌써 개발이 확정된 거잖아요. 벌써 착공도 들어갔고.
그렇기 때문에 수서역 하나만 보고 들어가도 좋은 단지다. 그래서 이 재건축 기대감만 보고 갈 게 아니라 주변 입지나 개발 호재들이 많은 단지, 그리고 구축임에도 불구하고 30평대가 있죠. 30평대가. 보통 중계동 쪽 보면 대부분 20평대 미만 소형 평형 위주 아파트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 아파트에 비해서는 훨씬 낫죠. 대지 지분도 뭐 솔직히 낮긴 하지만 완전 그렇게 낮은 정도도 아니고. 지금까지 수서삼익 아파트에 대해서 분석해 봤습니다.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